일루와 국민 아기 항균 텐트를 소개할게요. 가볍고 탄탄한 PVC 지지대를 사용해 내구성을 높이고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일루와 아기 항균 매트와 같이 구매해서 세트로 사용하면 좋더라고요. 매트가 항균 소재로 제작되어 라돈 등 유해 물질 걱정이 없어요. 8중 고압축 고밀도 내장폼을 사용해 층간소음 방지에도 좋았어요. 아이 있는 집에서는 층간소음 때문에 신경이 더 써지더라고요. 일루와 아기 텐트를 조립해 볼게요. 조립이 간편해서 10분이면 충분히 만들고도 남더라고요. 텐트 바닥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. PVC 지지대를 길이에 맞게 연결봉으로 연결해 주세요. 이제 텐트에 4개 기둥을 세울게요. 지붕 모양이 될 지지대를 연결해 줄게요. 지붕 모양의 지지대만 만들어주면 텐트 모양은 완성이 돼요. 이제 텐트의 틀이 완성되었어요. 완성된 틀에 커버를 씌워줄게요. 지퍼도 달려있어서 모양을 잘 잡아주더라고요. 입구에 커튼도 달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커튼 하나로도 멋진 집이 완성되었어요. 텐트 안에 매트까지 넣어주면 완성!
하린이 집 생겼다 어때?
아이들이 텐트 안에서 책도 읽고 인형놀이도 하고 자기만의 안락한 집이 생겨서 너무 좋아했어요. 아이들의 상상력이 가득한 공간, 일루와 아기 항균 매트로 아이들의 행복을 채워주세요.